예, 여기는 청도 요즘 핫한 그곳입니다. 또 근처에 사니까 또 한번 둘러봤습니다. 예, 지나가는 길에 한번 쓱 한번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아휴, 예, 다 사필귀정이다. 뭐 그런 말이 떠오르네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여기 다 허물어져 가지고 뭐 그렇습니다. 예, 사람들이 아까 유튜브 찍는 친구도 있었는데 이렇게 찍어놨네요. 지나가면서 구경하는 차도 있고. 뒤에 가서 한번 찍어볼까? 아휴, 뭐 뿌린 대로 거두는 거 아니겠습니까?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와갖고 조금 부끄럽네요. 저 앞에 저 보이죠? 저 차 서 있고. 참 좋은 동네인데 여기는 뒤편. 아, 기차도 지나가고 뭐 좋은 동네인데 번호표를 와 뒤로도 막 지금은 완전히 뭐 폐허가 돼버렸네. 여기를 오는 길에 주소지 검색을 했더니 뭐 네이버 이런데 벌써 다 관련 정보를 다 지워버렸더라고요. 하지만 뭐 이전에 맛집답게 소문이 잘 나 있어 가지고 뭐 뉴스 이런데 뭐 주소 다 나와 있으니까 와보는 거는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. 저 무슨 고속도로지? 고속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보면은 마을 전경이 그렇습니다. 나머지 인간들도 지금 뭐 약간 긴장 타고 있겠죠?
아, 근데 저기 저 앞에 저기 뽕나무가 기가 막힌 게 있어. 뽕나무가. 이거 와, 영상 끊지 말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거 뭐 지나가는 사람이 따먹어도 되나? 예, 바로 앞에 보이는 게 뽕나무입니다. 뽕나무. 근데 뽕이 엄청 열렸어. 와, 이거 보입니까? 예, 까만 게 다 뽕이다, 뽕. 뽕. 와, 이야. 몇 년짜리 뽕나무고? 하여튼 국밥집 현재 상태가 이렇습니다.